한우리 이제 해?
줬지. 다른 사람한테.
하늘아, 저기 앞에 가서 서. 하늘, 저기 일어나 있어.
어때?
예, 잘. 여정부 다음에 여중부다. 여정부 여기 있는 몇 명
이대로 받쳐줘서 하는 거 그냥 쓰는 거네. 이번에 그냥 아니고 3일 남았어. 너가 잘하니. 금메달. 메달 못 받는
이렇게 쫄아 있어. 야, 파이팅해. 정원이랑 기훈이랑 결승에서 만난 거 맞지? 그냥 이겨. 전인재.
아프다지?
때려 바로.
하늘아, 1등 해야지. 3육은 달았다.
누가 아파? 아니야.
칼 드는 거 봐봐. 손목 아파지.
아니야.
아, 그래? 네. 얘가 저희 학교에서 얘한테 제가 치킨 사줬어요. 같이 치킨 사러 갔어요, 그치?
와, 김한울. 와, 김한울. 김한울. 이 등에 아니 허리끈 묶어, 허리끈.
시간이 없네.
제대로 묶어.
허리 쳐, 허리. 3분.
윤재야, 한울이 허리끈 묶어줘. 윤재야, 한울이 허리끈 묶어줘.
허리 쳤어.
어딨어?
따라가.
의정이 1위죠.
야, 안 돼. 한우리가 쪽팔려 해.
기훈이도 지금 김덕수.
시훈아, 시간 없어.
한우리가 쪽팔려 해.
시합 안 하는 애들은 다 앉아. 뒤에.
오시훈 시간 없어. 붙어.
제가 급해진다고.
왜 안 따라가? 그래도 많이 늘은 거야, 이 정도면.
너 할 때 비벼야 돼. 이거 줄이 원래 4개 해야 되는데 얘가 야, 재승건 어디 갔냐?